오늘 6월 12일 논에 와가지고 복합비료를 여기 조금씩 줬습니다. 복합비료를 조금씩 주고 고구마 심은데도 여기 안에 이렇게 넣었습니다. 비료를 조금씩 넣고 노루가 다 뜯어 먹어 가지고 여기는 어떻게 살았는데 이쪽에는 싹 다 뽑아 먹었고 여기도 뽑아 먹고 없고, 고구마만 먹는 줄 알았더만은 또 이 토란까지, 이 토란은 한 그루 먹어버렸네요. 그리고 이쪽에도 쭉 나왔는데 이쪽에 또 다 파먹어 버렸더라고요. 여기도 다 파먹어 버렸습니다. 제일 심한 거는 콩. 콩은 여기 쭉 심어 놨는데 <laughs> 콩은 없어요. 완전히 다 전멸. 두 그루 남았는데 다른 건 싹 다 뜯어 먹었어요. 고라니 같은 동물은 콩을 되게 좋아하네요. 그리고 참깨도 여기 심어 놨는데 참깨가 될라나 모르겠네요. 풀하고 같이 자라가지고 관리가 안 됩니다. 우선 이렇게 옥수수도 죽을 줄 알았더만은 그래도 잘 살고 있습니다. 잘 살고. 그런데 호박은 영 자신이 없네요. 호박은 다 잎이 노랗게 뜨고 있어요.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잎이 노랗게 뜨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. 물이 너무 많아서 그런 건가? 그래서 물이 많은 것 같아 가지고 하나는 따로 이렇게 한번 뽑아 옮겨 심어 놨는데 영 상태가 안 좋네요. 여기도 많은 것 같아 갖고 주위로 삽으로 흙을 파놨습니다. 그러면은 이쪽으로 공기도 좀 잘 들어가고 그럴 것 같은데 비가 오면은 이제 반대가 되겠죠. 어쩔 수 없지만은 하여튼 호박이 생각보다 영 못 자라고 있습니다. 하여튼 어렵네요. 오늘은 이렇게 비료를 뿌렸습니다. 다음에 또 찍어 보겠습니다.